안녕하세요, 미니딸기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<clears throat> 제가 이 선물 포장지 있잖아요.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다이소에서 1,000원 주고 이렇게 파는 거 있잖아요. 이걸로 한번 가위로, 아니 커터칼이나 가위로 잘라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원래 랩핑지로 해야 되는데, 랩핑지가 제가 없어요. 사야 되는데 지금 아직도 못 사고 있거든요. 어디서 구매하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어디서 파는지 몰라서. 그래서 제가 이거 이렇게 잘랐어요. 긴 거 포장지에다 진짜 힘들게 잘랐거든요. 지금 진짜 지금 쓰레기 쌓여 있어요. <laughs> 제가 지금 딱 하나 이거 만들어 봤거든요. 이렇게 해서 찍는 건데 그럼 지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이렇게 랩핑지로 하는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 방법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반으로 접어줘요. 접어주세요. 반으로 접어주시고 이 선 있잖아요. 가운데 우리가 접은 선. 잠시만요. 너무 시끄러워서. 네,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접은 선 있잖아요. 그러면 거기 선에 맞춰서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. <laughs> 방구 소리. <laughs> 그리고 또 펴주세요. 그리고 여기 두 번째로 접은 선에 따라서 또 한 번 접어주세요. 접어주시고 머리. 이렇게 또 접어줬잖아요. 이 상태로 여기 선 또 맞춰가지고 또 한 번 접어주세요. 저도 이거 유튜브에서 보고 한 건데 그게 돼가지고 하는 거거든요. 네, 이렇게 되셨잖아요. 이러면 또 피시지 마시고요. 이 상태에서 한번 접어주셨잖아요. 그리고 또 한 번을 접어주세요. 이 선 말고 그냥 이렇게 또 한 번을 접어주세요.
그 다음 이 상태에서 여기 우리가 반으로 접은 선에 따라서 이렇게 또 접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됐잖아요. 이 상태에서 두 칸, 우리가 여기 접었던 칸을 이렇게 뒤로 넘겨주세요. 제가 요즘 미니어처 만들긴 안 하고 있지만 이런 거 한번 만들어보는 거 올리고 싶어서 올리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만들어졌으면요. 여기 위에 있잖아요. 위에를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. 이거 왜 그러지? 내가 이 접을 때는 이렇게 안 했었는데. 안 그러지. 이렇게 좁게 만들어. 네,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그리고 또 여기 삼각형 접은 선 있잖아요. 여기 접은 선에 따라서 안 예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은 뭐 저보다 잘하시니까 랩핑지로 잘 접으시기 바라고요. 이렇게 접으시고 또 한쪽도 접어주세요. 이렇게. 접어주셨으면 피셔서 이 삼각형도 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를 여기 있잖아요. 여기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를 벌려서 삼각형으로 만들어주세요. 할 줄 아시죠, 여러분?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